아니, 300년이 넘은 은행 주가가 올해 50% 넘게 올랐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바로 그 주인공, 영국의 거대 은행 바클레이즈의 놀라운 반전과 2025년 전망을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파헤쳐 볼지 한번 볼까요? 먼저 바클레이즈가 도대체 어떤 기업인지 기본기부터 탄탄히 다지고요. 그 다음엔 실제 돈은 잘 벌고 있는지 재무성과와 시장의 평가를 통해 현재 가치를 진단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의 기회와 리스크까지 짚어보면서 투자자를 위한 최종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아니, 335년 된 은행이 올해 주가가 55%나 올랐다니 이게 무슨 일일까요? 마치 거대한 공룡이 갑자기 날아오른 것 같은 모습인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오늘 그 이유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모든 투자의 시작은 그 기업을 제대로 아는 것부터겠죠. 바클레이즈는 과연 어떤 사업으로 돈을 벌고 또 어떤 정체성을 가진 금융 거인일까요? 바클레이즈는요, 그냥 오래된 영국은행이 아닙니다. 1690년 런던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전 세계 금융시장에 정말 거미줄처럼 뻗어 있는, 뭐랄까요? 유니버설 뱅크의 교과서 같은 곳이죠. 소매금융부터 투자, 기업금융까지 안 하는 걸 찾는 게 더 빠를 정도입니다.
바클레이즈의 진짜 힘은 바로 이 사업 구조에서 나옵니다. 크게 보면 영국 내수 사업이랑 국제 사업 이렇게 둘로 나뉘는데요. 여기 보시면 40% 이상을 차지하는 영국 사업이 아주 튼튼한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고요. 이걸 기반으로 나머지 국제 사업이 성장을 쫙 이끌어가는 아주 안정적인 구조예요.
이게 바로 바클레이즈가 그렇게 자랑하는 연결된 포트폴리오 전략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신용카드나 주택담보대출 같은 개인금융에서 나온 돈이 저기 글로벌 M&A나 큰손들의 자산관리 같은 투자은행 쪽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죠. 정말 유기적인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낸 거예요. 자, 그럼 이런 멋진 사업 구조가 실제로 돈은 잘 벌고 있는지 이제 가장 중요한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숫자는 바로 9%입니다. 이게 그냥 9%가 아니고요. 시장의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매출 성장을 기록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 거대한 몸집이 여전히 탄탄하게 커지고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매출만 늘어서는 의미가 없죠. 진짜 중요한 건 수익성. 그러니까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익을 내느냐 하는 건데요. 바클레이즈는 자기 자본이익률, ROTE라고 하죠, 이걸 11% 이상으로 잡고 있는데 이 야심찬 목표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뿜뿜 내품고 있습니다.
14.1%. 이 숫자는 은행의 체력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보통주자본 비율 CET1이 14.1%라는 건 혹시라도 갑자기 금융위기가 닥쳐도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안전 쿠션이 아주 두텁다는 뜻입니다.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마음 편히 지켜볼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재무 상황이 한눈에 쫙 들어오실 겁니다. 세 전이익은 무려 28%나 늘었고요. 순이자이익 전망은 더 좋아졌고 비용 관리는 더 타이트하게 잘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거의 모든 지표에서 청신호가 켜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재무 상태 정말 좋죠? 그런데 과연 주식시장도 이걸 알아주고 있을까요? 이제 투자자들의 냉정한 평가가 담긴 주가와 가치 평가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 차트가 정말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노란색 막대가 바클레이즈인데요. 올해 영국 시장 전체 지수인 FTSE 100이 오른 것과 비교하면 이건 뭐 거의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죠. 시장이 드디어 바클레이즈의 가치를 재평가하기 시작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왼쪽을 보시면 주가 수익 비율 PE나 주가 순자산 비율 PB 같은 지표들은 아직 싼데? 즉 저평가 상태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른쪽 애널리스트들 전망을 보면 아니야, 여기서 더 오를 수 있어 하면서 목표 주가를 높게 잡고 있어요. 싸면서도 오를 여력이 있다? 이거야말로 투자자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상황인 거죠. PB 비율 0.7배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말 그대로 은행이 가진 자산 1달러어치를 단 70센트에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종의 바겐세일 기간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 최근 주가 상승을 이끈 구체적인 동력, 즉 촉매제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런 좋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을 만한 잠재적인 리스크는 없을지 이제 강세론과 약세론 양쪽 입장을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주가 상승의 비밀은 바로 이 타임라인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10월부터 11월까지 거의 쉴 틈 없이 긍정적인 소식들이 터져 나왔죠. 강력한 실적 발표는 기본이고 특히 저기 연이어 발표된 자사주 매입 계획 보이시나요? 시장에 우리 주주들한테는 아낌없이 씁니다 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면서 투자 심리를 그야말로 완벽하게 끌어올린 겁니다. 하지만 동전에는 항상 양면이 있죠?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입니다. FCA 벌금 같은 끊임없는 규제의 리스크, 또 영국 경제가 혹시라도 둔화될 가능성, 그리고 더 엄격해진 바젤 3.1 같은 자본 규제, 이런 것들은 언제든 바클레이즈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을 모두 종합해서 바클레이즈 투자에 대한 최종 정리를 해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뭔데? 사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이 표가 바클레이즈 투자의 핵심을 딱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강점과 기회는 아주 분명해요. 강력한 이익 성장, 공격적인 주주 환원, 그리고 여전히 싸 보이는 주가. 하지만 약점과 위협도 명확합니다. 끊임없는 규제 압박과 예측하기 힘든 외부 환경은 언제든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결국 질문은 이겁니다. 바클레이즈는 마침내 제 가치를 찾아 훨훨 날아오르는 가치주일까요? 아니면 성장의 한계에 부딪힌 거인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기회와 리스크 사이에서 여러분이 어디에 더 무게를 두는지에 달려 있을 겁니다.
오늘 바클레이즈에 대한 저희의 깊이 있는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복잡한 기업들의 속사정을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이야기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